잠시 숨을 고르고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닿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오늘 하루 당신의 시선은 어디를 향했나요? 무엇을 바라보며 사유했으며 어떤 생각들이 당신을 이끌고 흔들고 혹은 깊은 고요함 속에 잠기게 만들었습니까? 양자역학은 우주를 구성하는 가장 미시적인 입자들의 세계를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심오한 학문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감정과 선택, 그리고 존재 방식에 대한 통찰력 있는 힌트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양자 세계의 문을 열고 그곳에서 발견된 관찰자 효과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 자신과 현실에 대한 이해를 확장해 보고자 합니다. 편안하게 기대어 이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오직 당신을 위한 조용한 탐구의 여정입니다. 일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결정되지 않은 것. 먼저 하나의 사유 실험을 제안합니다. 아무도 없는 정적만이 감도는 밀폐된 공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공간 안에 극미한 전자 하나가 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자 합니다. 특정 측정 장치를 설치하고 그 결과를 주시합니다. 여기서 양자역학의 놀라운 특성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전자를 관찰하거나 측정하기 전에는 전자는 특정 위치에 고정된 입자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전자는 공간 내의 여러 지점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확률의 파동 형태로 존재합니다. 마치 특정 형태를 가지지 않은 잠재성 그 자체와 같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자를 관찰하는 순간, 즉 측정 행위가 이루어지는 순간, 그 전자는 파동 상태에서 벗어나 단 하나의 특정한 위치에 입자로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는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구체적인 존재의 형태로 수렴하는 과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통찰은 이것입니다. 전자가 이미 특정 위치에 존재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단순히 발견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찰 행위가 비로소 그 전자의 위치를 결정했다는 점입니다. 흔히 보기 전에는 없다고 오해되기도 하지만 더욱 정확한 표현은 보기 전에는 정해져 있지 않았다 일 것입니다. 이는 존재의 확정이 관찰이라는 행위를 통해 이루어지는 양자 세계의 근본적인 특성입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관찰자 효과라 명명합니다. 이 부. 관찰은 측정이 아니라 존재에게 건네는 질문. 양자역학에서 관찰이란 단순한 시각적 인지나 물리적 측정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일종의 질문이자 상호작용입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너의 형태는 무엇인가?
너는 어떤 상태를 선택하려는가? 와 같은 근원적인 질문을 존재 자체에 던지는 행위입니다. 이 질문이 발현되는 순간 우주는 반드시 그에 응답해야 합니다. 전자가 특정한 위치로 드러나는 현상, 파동으로 존재하던 것이 입자 상태로 붕괴하는 순간 무수히 존재하던 확률적 가능성들이 하나의 명확한 현실로 귀결되는 순간이 바로 그 응답입니다. 그 질문 이전의 상태에서는 오직 가능성만이 존재합니다. 무수히 많은 형태들, 다층적인 미래들, 무한한 선택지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공존합니다. 그러나 질문이라는 능동적인 관찰 행위가 이루어지는 순간 우주는 그 광대한 가능성의 스펙트럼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우리의 인지 영역 안에 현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찰자 효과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관찰은 수동적인 수용이 아니라 현실을 구성하는 능동적인 행위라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삼 부 고양이는 살아있을까 죽어있을까? 관찰자 효과를 가장 극적이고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시가 바로 에르빈 슈뢰딩거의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고 실험입니다. 밀폐된 상자 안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방사성 물질의 붕괴 확률에 따라 독가스가 방출될 수 있는 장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방사성 물질이 붕괴하면 고양이는 죽고 붕괴하지 않으면 살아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방사성 붕괴가 확률적이며 우리는 상자를 열기 전까지 그 결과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상자를 관찰하기 전까지 고양이는 어떤 상태로 존재할까요? 상자 속의 고양이는 관찰되기 전까지 살아있는 상태와 죽어있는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 상태에 있다고 양자역학은 설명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파동처럼 겹쳐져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자를 열어 고양이를 관찰하는 순간 이 중첩된 상태는 붕괴되고 둘 중 하나의 명확한 현실이 확정됩니다. 이 사고 실험은 고양이가 관찰 이전에 이미 살아있거나 죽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찰 행위가 비로소 그 현실을 결정했을 수 있다는 심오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 실험은 우리에게 근원적인 물음을 제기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 고정된 실체로 존재하는가? 아니면 우리의 관찰을 통해 비로소 그 실체가 결정되는가? 사부, 불교의 오래된 말 양자의 새로운 언어. 흥미롭게도 양자역학의 이러한 통찰은 동양 철학, 특히 불교의 오랜 가르침과 놀라운 평행선을 이룹니다. 불교 경전에는 보면 있고 보지 않으면 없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 세상은 마음이 그린 그림이다. 와 같은 가르침이 존재합니다.
오랫동안 이러한 문구들은 추상적인 은유나 영적인 비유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양자역학의 등장은 이러한 말들을 단순한 비유를 넘어 과학적 현상을 통해 재해석될 수 있는 지점으로 끌어올립니다. 관찰 이전에는 불확정적 상태로 존재하다가 관찰을 통해 비로소 하나의 현실로 확정된다는 양자 세계의 원리는 관찰 전에는 없고 관찰하는 순간 생긴다는 불교적 통찰과 심대한 유사성을 지닙니다. 확률적 존재가 우리의 인지 행위를 통해 하나의 명확한 상태로 확정된다는 과학적 설명은 불교적 사유의 새로운 언어로 기능합니다. 우리는 지금 과학과 철학, 고대의 지혜와 현대의 지식이 서로를 향해 교차하며 새로운 인식의 지평을 열어가는 시대에 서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유사성을 넘어 존재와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구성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오부야, 관찰자는 사람일까, 의식일까? 양자역학에서 지칭하는 관찰자의 개념은 종종 논란의 중심이 됩니다. 과연 관찰자가 인간이라는 유기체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측정 장치와 같은 비인격적인 개체도 관찰자로 간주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양자역학에서는 측정 장치 또한 관찰자로서 기능한다고 봅니다. 측정 장치가 어떤 양자 상태를 포착하는 순간 그 상태가 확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철학적 질문이 다시 대두됩니다. 그 측정 장치를 설계하고 제작한 것은 누구인가? 그 장치를 통해 특정 결과를 얻으려는 의도를 가진 것은 누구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필연적으로 의식이라는 주제로 귀결됩니다. 과연 의식이 우주 만물의 존재와 현상에 영향을 미치는가? 우리의 마음이 현실을 구성하는 데 근본적인 역할을 하는가? 물리학은 이 복잡한 질문에 대해 아직 명확하고 통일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상가와 과학자들은 조심스럽게 한 가지 가능성을 주시합니다. 현실을 관찰하려는 의도 자체가 현실을 구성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한다는 가설입니다. 현대 물리학이 이 명제를 직접적으로 증명하지는 못할지라도 동시에 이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하지도 못하는 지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 자체가 심오한 함의를 가집니다. 이는 의식과 현실의 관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한층 더 확장시킵니다. 육 부 무의식의 질문이 현실을 만들어낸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표면적 의식 너머 훨씬 깊고 광활한 무의식의 세계가 존재합니다. 이 무의식은 우리가 언어로 표현하는 명시적 사고보다 훨씬 강력한 내면의 주파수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의식적으로는 나는 행복해지고 싶다고 표명할지라도 만약 무의식 속에 깊은 불안이나 결핍이 자리 잡고 있다면 우주는 그 무의식적 불안의 주파수에 먼저 반응할 수 있습니다. 즉, 겉으로는 긍정적인 염원을 바라지만 실제 경험하는 현실은 불안에 조응하는 방식으로 발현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잘 살고 싶다는 의식적 소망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오랜 피로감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깊이 스며들어 있다면 우주는 겉의 소망보다는 그 내면의 진짜 질문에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찰자 효과는 궁극적으로 이 점을 시사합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 바라는 언어가 아니라 내면의 심층에 자리한 진정한 의도와 신념이 현실을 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이끄는 것은 단순히 외적인 사고의 흐름이 아니라 심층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작동하는 감정과 믿음의 체계입니다. 이는 우리의 무의식적 질문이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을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칠 부. 가능성과 선택의 세계. 양자 세계의 본질은 확률에 있습니다. 그 어떤 존재도 백 퍼센트 확정된 상태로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극미한 입자 하나, 빛의 한 줄기조차도 절대적으로 하나의 상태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는 존재가 하나의 확정된 실체가 아니라 무수한 가능성들 속에서 끊임없이 진동하는 파동의 형태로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 양자 세계의 특성과 많은 유사점을 공유합니다. 당신의 오늘, 당신의 미래, 당신의 감정, 당신의 선택은 이미 예정된 운명이라는 단일한 궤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대신 그것들은 무수히 많은 가능성들이 중첩된 상태로 흐르고 있는 하나의 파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대한 가능성들 중에서 어떤 하나가 구체적인 현실로 구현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이 관찰하는 순간, 당신이 선택하는 순간, 당신이 특정한 가능성에 마음을 기울이는 순간입니다. 당신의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 개입이 확률적 파동을 하나의 현실로 붕괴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끊임없이 가능성 속에서 선택하며 자신만의 현실을 창조해 나가는 존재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이 정해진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동적인 참여를 통해 매 순간 새롭게 구성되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시사합니다. 팔 부. 삶에서의 관찰자 효과. 내가 본 것이 나를 만든다. 관찰은 단순한 시각적 행위를 넘어 세상을 향한 우리의 심리적 태도이자 관점 그 자체입니다. 양자 세계에서 관찰이 실체를 결정하듯이 우리 삶에서도 우리의 관점이 현실을 구성합니다. 만약 세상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곳이라고 바라본다면 우리의 뇌는 그 관점에 부합하는 증거들만을 선택적으로 인지하고 강화할 것입니다. 반대로 세상은 그래도 아름답고 기회가 있는 곳이라고 바라본다면 그 관점에 맞는 긍정적인 요소들을 발견하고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인지 심리학에서 말하는 확증 편향과도 맥을 같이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인물을 믿을 수 없는 존재로 규정하고 바라본다면 그 사람의 사소한 행동이나 실수마저도 우리의 편향된 관점을 정당화하는 불신의 증거로 해석될 것입니다. 반대로 그 인물을 성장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바라본다면 그의 작은 노력이나 변화도 긍정적인 성장의 조짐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양자 세계의 미시적 입자처럼 우리 삶의 거시적 현실 또한 우리의 관찰, 즉 우리의 의도와 태도에 의해 끊임없이 형성되고 재구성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곧 우리의 현실을 결정하는 힘을 가집니다. 구 부 내면의 질문을 던지는 시간. 이제 잠시 모든 외부적 자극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오늘의 당신 하루를, 그리고 당신이 경험한 현실을 반추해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과 시선으로 세상을 관찰했습니까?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었던 것은 무엇이며 당신에게 미소를 선사했던 순간들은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 당신은 어떤 종류의 현실을 내면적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채로 특정한 현실을 무의식적으로 주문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우주는 우리의 표면적이고 명시적인 요구가 아닌 우리의 무의식적 질문에 가장 깊이 반응하고 응답한다는 것입니다. 무의식은 우리 내면의 가장 진솔하고 강력한 의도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무의식이 우주에 던지고 있는 질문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은 당신의 현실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그 질문을 탐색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십 부. 관찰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근원적이고도 강력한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세상을 향한 우리의 관찰 태도를 바꾸는 데 있습니다. 세상 자체가 스스로 모습을 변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프레임이 전환될 때 세상은 우리에게 전혀 새로운 얼굴로 나타납니다. 오늘 밤 당신의 마음속에서 우주에 던지는 질문들이 조금 더 유연해지고 따뜻해지며 너그러워지기를 바랍니다. 자기 비판적 질문 대신 포용적인 질문을, 결핍을 찾는 질문 대신 풍요를 탐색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그러한 변화된 질문에 세상 또한 응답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발현된 부드러움과 따뜻함이 당신의 외적 현실에도 반영되어 보다 조화롭고 긍정적인 경험으로 이끌 것입니다. 엔딩. 당신이 우주와 만나는 방식, 관찰자 효과는 단순하지만 동시에 존재의 근원적 진실을 내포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현실의 관조자가 아니라 현실을 능동적으로 구성하고 창조해 나가는 주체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시선, 당신의 마음, 당신의 무의식적 의도, 그리고 당신의 선택은 모두 미세한 파동이 되어 이 거대한 우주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그 파동에 섬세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밤 다시 한번 당신의 내면을 고요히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당신이 지금 현재 행하고 있는 관찰은 무엇이며 당신의 진심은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까? 그 모든 내면의 작용들이 당신의 내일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치열하게 살아가신 당신께 깊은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당신의 마음이 가벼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당신이 바라보는 방식만큼 부드럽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고요하게 그리고 주체적으로.